자, 안녕하세요. 윌센입니다. 오늘의 할 것은요, 요번에 새로운 액세서리와 새로운 검들 이렇게 한 5가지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할로윈 램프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쭉 따라와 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상점이 있거든요. 여기서 딱 눌러서 캔디 500개로 할로우 램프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캔디로 얻기 싫으시다면은 할로윈 보스, 요번에 이벤트 보스로 나온 보스 있죠? 걔를 잡아가지고 확률로 얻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확률이 진짜 극악이라고 하죠? 익스님 맞나요?
네.
맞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캔디로 이런 상점 시스템을 마련했다고 하네요. 자, 두 번째로 얻을 아이템은요, 펌킨 헤드입니다. 일단 펌킨 헤드 얻으러 가봅시다. 일단 따라와 주세요. 자, 이렇게 오시면은 여기 성 뒤쪽에 이렇게 샵이 하나 있는데 클릭해서 1000 캔디, 좀 많이 모아야 되네요. 1000 캔디로 펌킨 헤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펌킨 헤드도 마찬가지로 그 캔디로 얻기 싫으시다면 보스를 잡아서 확률로 얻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아이템은요, 바로 할로윈 망토인데요. 자, 일단 따라와 주세요. 자, 요쪽에 또 샵이 있는데 클릭하셔서 그 할로우 망토를 750 캔디 이렇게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그 할로윈 보스에도 뜨니까 보스도 잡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액세서리로는 해왕 머리뼈인데요. 이거는 어떻게 얻냐면은 그 요번에 해왕이 또 할로윈 때문에 뼈다귀로 변했죠. 그래서 그걸 잡으셔서 확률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능력은 그 해왕 그 잡는데 그 해왕한테 받는 피해가 30% 감소시켜주고요. 주는 피해는 3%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신규검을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펌킨 스매셔는 어떻게 얻냐면은, 자, 일단 따라와 주세요. 일단 여기로 와주시고 여기서 뜬다고 합니다. 뜨는 시간은 몇 시간 정도죠?
3시간에서 6시간이요.
3시간에서 6시간인데 정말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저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현기증 날 것 같아요. 하여튼 여기서 떠서 잡으시면은 뜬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캔디로 얻고 싶다면은 자, 여기 와주셔서 여기 샵에서 캔디로 1500개, 1500개를 주고 사실 수 있습니다. 정말 많죠? 이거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요?
있겠죠? 확률이 극악이라서.
확률이 극악이라서 이런 상점에서도 사시는 분들이 몇몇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 이거 새로운 아이템 다 얻으시길 바라면서 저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윌바.